안녕하세요. 저는 바디컨테이너에서 지도자 과정을 수료한 정혜윤입니다. 처음에는 다이어트의 목적으로 필라테스에 대해 알아보다가 운동만 하는 것이 아니라 동작의 원리나 운동 부위에 대해 관심이 생겼고 체형 교정이라는 부분의 메리트를 느껴서 공부하고자 신청하게 되었습니다. 무엇보다 대표님의 꼼꼼함인 것 같습니다. 해부학을 배울 때나 실기 연습을 할 때 정말 자세한 팁들이나 실제 필드에서 나올 수 있는 질문, 문제점 등을 세세하게 알려주시는 점이 너무 좋았고 이론뿐 아니라 계속해서 실기 연습과 티칭 연습을 하다 보니 필라테스 강사로서 활동할 수 있다는 자신감도 많이 생긴 것 같습니다. 근데 사실 저는 평생 PT만 받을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과정에서 배운 내용으로 자신의 몸에 더 맞는 운동을 할 수 있는 것이 가장 큰 메리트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다음 기수 모집한대요. 그래서 빨리 신청해보세요. 저는 붙었습니다. 저희 후배님들 다음에 기회 되면 만나요.